가지고 나오는데 어떤 소식입니까?
어, 두 분 혹시 지금 동창회 나가세요?
예. 동창회 저는 여기서 학교를 안 다녀서 예.
어, 그럼 못 가시는 거예요?
뭐 지금 연락은 와요. 얘들이 뭐 동창회 한다 뭐 이렇게 연락은 오는데 잘 못 갑니다. 예.
음, 김영경 아나운서는요?
저는 아직 동창회 찾을 나이가 아니어서.
아, 그래도 하잖아요.
아, 무슨 소리?
저는 하는데.
<laughs> 예.
<laughs> 아, 정말요?
네.
어.
예.
이렇게 그 초등학교 동창들이 좀 편안하고 친근한 친구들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사실 이, 이런 친구들이 모여서 가진 한 동창회 체육대회를 오늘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음. 예, 예.
바로 백 년이 넘는 전통을 가진 울산초등학교 총동창회 체육대회가 열렸다고 해서 그 현장을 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올해 우정혁신도시로 이전하고 또 처음으로 열린 동창체육대회라고 하는데요. 그 유쾌한 현장 지금 소개합니다. 강산도 변한다는 백 년. 그런데 백 년이 넘는 전통을 가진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바로 울산 지역 최초의 공립학교 울산초등학교인데요. 중구 혁신도시로 이전하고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는 울산초등학교 동문들이 하나로 뭉쳤습니다. 어린 시절 풋풋했던 추억과 미래를 향한 기대가 공존하는 특별한 현장 속으로 함께 가시죠.
울산초등학교.
올해 삼월 중구 혁신도시로 이전 개교한 울산초등학교 신축 교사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어린 학생들은 보이지 않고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뻘 어른들만 가득한데요.
예.
그 이십오 차 뭐 총동 동문회 체육대회.
우리 총동창회 체육대회 한다고 왔는데요. 어, 오늘 처음 와봤는데 뭐 공기도 좋고 깔끔하게 학교 잘 지었는 것 같네요.
네, 올해로 이십오 회째 이어지고 있는 울산초등학교 총동창회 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새로 이전한 학교에서 처음으로 이루어져 의미가 더 남다른데요. 오랜만에 만나는 동창들의 얼굴에 반갑다 친구야 란 말이 절로 나옵니다. 시간은 흘러 지긋한 나이가 되었지만 또래 동창들을 만나니 마음만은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갑니다.
좋죠. 예, 좋으니까 이렇게 나오죠. <laughs>
다들 보니까 이제 뭐 내, 내 혼자만 흰머리인 줄 알았더니 전심아지 흰머리 희긋희긋하네. 내 친구도 좀 만나고 다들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에 만나기 힘드는데 이래가지고 만나기 좋지요.
오랜만에 오니까 또 울산 그리운 친구들 그래 다들 잘 있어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오늘 체육대회 이렇게 또 많은 선배님들 또 후배님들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어서 참 기쁩니다.
울산초등학교는 천구백칠 년 울산에서 최초로 문을 연 공립학교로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에는 학생 수가 무려 사천팔백여 명에 달하며 울산을 대표하는 초등학교로 손꼽혔습니다. 계절의 변화를 느낄 수 있던 동헌과 체육 시간이면 그늘을 만들어준 삼백 년 된 회화나무 등 옛 교정에는 추억이 한가득 남아있습니다.
이제는 백 년의 북정동 시대를 끝내고 최신 학교에서 새로운 백 년을 준비합니다. 자랑스러운 전통을 이어가고 새로운 미래를 향한 도약을 준비하는 울산초등학교. 그 새 출발을 기념하며 특별한 총동창회 체육대회가 준비됐습니다.
지금부터 개교 백칠 주년 제이십오 회 울산초등학교 총동창회 한마음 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울산초등학교 개교 백칠 주년 기념을 맞이하여 제이십오 회 총동창회 한마음 체육대회를 어, 준비를 했습니다. 이런 기회가 아니면은 동문들 간에 그 만날 기회가 어, 점차 없어지는 그런 게, 그렇기 때문에 어, 일 년에 꼭 한 번씩 이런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규칙을 준수하며 경기에 임할 것을 총동창생 이름으로 선서합니다.
어린 시절 체육대회처럼 선수 대표가 선서를 했습니다. 지금만큼은 그때 그 시절 그리웠던 순간으로 시간을 되돌려봅니다.
우리 동문들 전체가 화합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에, 파인프레이 해가 이렇게 즐거운 하루가 된 축제가 되는 그런 분위기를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경품을 꼭 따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올해 체육대회 주제는 어린 시절 즐거웠던 순간을 떠올리며입니다. 그래서 추억의 운동 경기를 그대로 재현했는데요. 기수별로 팀을 나누어 단체 기마전을 펼쳤습니다. 자, 이번엔 단체 줄넘기 순서인데요. 마음은 그대로인데 몸이 따라주질 않습니다. 그래도 마무리는 신나게 흔들어줘야죠.
어, 남자친구 고무줄 끌었던 기억나요. 또 달리기 했던 기억, 운동했던 기억나요. 어, 너무 새롭게 동심으로 돌아가서 너무 행복합니다.
이 팀은 겨우 두 개를 못 넘기고 탈락했습니다. 뭐 조금 못하면 어떻겠습니까? 지켜보는 사람들은 즐겁기만 합니다.
재밌어요. 너무 좋아요. 옛날 동심세계.
옛날 생각나고 나이 든 생각 다 잊어보고 옛날처럼 어릴 때 생각으로 돌아가서 아주 재밌습니다.
새로운 후배가 기수가 이 학교에서 또 탄생을 되겠네요. 우리 칠십삼 회 후배님들이 오늘 이 학교에 오셨습니다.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소식을 전해 들어서 회장님을 통해서 그래서 친구들하고 시간이 되는 친구들 모이게 되었습니다. 선배님들 보니까 기분 너무 좋고요. 네, 앞으로 이런 일 있으면 종종 많이 참석하겠습니다.
어느덧 점심시간이 됐습니다. 운동회에 맛있는 음식이 빠질 수 없겠죠? 지글지글 고기도 맛있게 익어갑니다. 동창생들과 함께 정다운 이야기와 어린 시절 추억을 반찬 삼아 먹으니 밥맛이 꿀맛입니다.
우리가 애틋한 그런 추억들이 많죠. 어릴 때는. 뭐 그 당시에는 뭐 먹을 게 별로 없던, 없었던 시절이라 해도 되는데 지금보다는 조금 못한 시절이었죠.
그때 우리 그 빵 나눠 먹던 때 아니다 그때가.
예, 예. 그, 그때 급식빵도 나왔었거든.
급식빵 나왔던 옥수수.
예, 사회생활 하면서 참 어려움도 많고 뭐 지친 모습들이었지만은 그래도 오늘만큼은 이 오랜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옛날 그 옛정을 나누면서 앉아있는 이 자체가 너무나 좋고 아, 정말 행복하고 하는 순간이죠.
밥 먹고 다시 힘을 내서 추억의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머리에 쓴 비닐봉지를 먼저 벗기는 팀이 이기는 경기인데요. 여성분들의 승부욕이 정말 대단합니다. 이어지는 경기는 추억의 이인 삼각입니다. 두 사람의 호흡이 정말 중요한 경기인데요. 동창생끼리 바-, 함께 발걸음을 맞춰가며 한 걸음 한 걸음 나갑니다. 아이쿠, 스텝이 좀 꼬였네요. 그래도 끝까지 열심히 합니다.
뭐 이제 사십 몇 년 전에 한번 해본 건데 안 하던 거 그때 하다가 지금 하니 상당히 힘들어요.
아, 옛날에는 너무 내성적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나와서 하니까 너무 기분도 좋고 그러네요.
이제 모든 경기를 마치고 시상만이 남았습니다.
최다 상가상 육십삼 회.
그때나 지금이나 운동장 앞에 나와서 상을 받는 건 즐겁고 또 부러운 일입니다.
종합우승 육십칠 회.
종합 우승팀은 육십칠 회 졸업생입니다. 동창들과 또 하나의 멋진 추억을 만들었네요.
그 옛날에 있던 옥교동에서 일로 약사동 와서 저희들 다시 한번 기쁜 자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육백십칠.
초등학교 때 동기들 모임이니까 어릴 때 생각해서
자, 가스레인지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마음으로 동심으로 돌아갔죠. 나이가 육십인데.
자, 신혼
옛날 어린 시절에 어, 친구들을 만나서 어, 옛 시절에 그 정겨움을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도 아직은 울산초등학교가 살아있다는 거, 어, 아직은 화합하고 어, 서로가 다 선후배 간에 어, 어, 끈끈한 정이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경기 울산초등학교 파이팅!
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변함없이 역사와 전통을 이어온 울산초등학교. 오랜만에 동창생들이 함께 모여 화합하고 추억을 이야기한 시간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이제는 새 보금자리에서 새로운 백 년을 향해 더 힘차게 달려가길 바랍니다. 네, 오랜만에 만난 이 동창들과 함께한 체육대회였습니다.
예.
뭐 세월과 함께 친구들의 외모도 조금 변하고 또 학교도 옮겨왔지만 그래도 친구들의 우정 그리고 유쾌한 시간만은 그대로였던, 그대로였던 것 같습니다. 울산초등학교는 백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만큼 이 졸업생 수도 이만여 명이 넘는다고 해요.
예. 그렇겠죠.
예, 정말 많죠.
예. 예, 예.
이제 이 교정이 북정동에서 우정동으로 옮겨왔지만 이 그 많은 학생들의 학교 사랑은 영원히 이어지지 않을까 어, 생각됩니다.
음. 예.
울산 초등학교 이름 그대로 울산에서 최초의 음. 공립학교고요. 어, 정확히 말하면 백칠 년입니다, 역사가.
와.
이렇게 어, 오래된 역사만큼 많은 동문들이 지금 울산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고 또 그분들이 모여서 저렇게 추억의 동창 체육대회를 하는 걸 보니까 아, 옛 생각도 나고 그렇습니다.
네, 전통이 정말 길다 보니까 후배님들도 많고 선배님들도 많고 그 자체로 정말 든든한 그런 기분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럼요. 예.
이제 혁신도시로 학교가 이전하면서 새로운 역사를 또 써가게 될 텐데요.
예.
앞으로 미래 백 년까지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잘 해나가셨으면 합니다.
그 오늘 저렇게 남의 학교 체육대회 하는 걸 보니까 <laughs> 저도 말이죠. 아, 저도 올해는 꼭 저희 그 초등학교, 그때는 국민학교였죠.
음.
저희 다닐 땐.
네.
국민학교 아니면 뭐 중학교라도 이 동창회 체육대회 한다고 그러면 꼭 한번 시간을 내서 가보고 싶어요.
그러게요.
아마 그때 가면 뭐 같이 코 올리고 하던 그 친구들 지금은 아마 거의 뭐 영감 돼 있지 않을까.
음. 지금은 어엿하게 각 분야에서 다 자리를 잡고 계시지 않을까요?
맞아요. 예.
예, 뭐 그렇겠죠.
와.
많이들 지금도 연락하는 친구들은 많이 있어요.
<laughs> 음.
있는데 그 못 본 친구들, 특히 그 육 학년 때까지 제 짝을 하던 여자친구 있습니다.
네.
어, 첫사랑 아니에요?
아.
뭐 그랬을 수도 있겠죠. <laughs> 어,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 그 여자친구는 어떻게 변했을까?
<laughs> 음.
물론 뭐 지금 나이가 많이 들어서 예전 모습은 아니겠지만 예, 보고들 싶고 그래요.
네. 예.
콧줄줄 흘리던 그 친구들.
아, 화면 보니까 진짜 아, 옛날 그 친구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지 또 궁금해지고
예, 음, 그래요.
네.
그렇네요. <laughs> 네.
어.